약초로 백태입니다. 반갑습니다. 자, 오늘은 이 밭에 한번 나와봤습니다. 자, 제가 오늘 촬영할 약초입니다. 여기에는 꽃마리도 예쁘게 자라고 있고 이 순박이도 자라고 있습니다. 자, 제가 이 뿌리를 한번 캐내봤습니다. 아주 튼실하게 생겼죠? 보십니까? 여기저기 많이 자라고 있습니다. 이 봄을 대표하는 식품이지만 가을에도 약성이 뛰어난 달래입니다. 알싸하고 매운 향이 감칠나게 맛있는 매력적인 이 식품이자 이 나물입니다. 동의보감에서는 성질이 따뜻하고 이 신장과 비장을 좋게 하며 소화력을 향상시켜 토사강난을 그치게 한다고 기록되어 있습니다. 이 달래 양념장을 만들어 먹으면 밥도둑이 따로 없을 정도로 맛이 좋습니다. 된장찌개에 넣어 먹으며 불교에서는 오신채 중에 하나에 속하며 이 수양에 방해가 되어 먹지 않습니다. 민간에서는 기력을 북돋아 원기회복에 좋으며 자양강장에 효과가 큰 이 식품이자 약초입니다. 이 시간이 지나면 매운맛이 덜하여 빨리 먹어야 되는 단점도 가지고 있습니다. 비타민 A, B, C, 철분, 알리신, 칼슘, 칼륨, 아연, 엽산, 식이섬유, 단백질, 베타카로틴, 무기질, 미네랄 등 좋은 성분들이 풍부하게 함유되어 있습니다. 이 성질은 따뜻하고 매우며 톡 쏘는 맛이 나며 산에서 나는 마늘이라 하여 산산이라 부릅니다. 이 달래는 눈을 보호하여 눈 건강에 좋습니다. 눈이 충혈되고 흐릿해지며 눈물샘이 말라 눈이 따가워져 시력이 나빠지는 안구건조증을 예방해줍니다. 이 눈을 선명하고 밝고 맑게 하여 눈의 피로를 풀어줍니다. 시력이 나빠지는 것을 예방해주는 이 눈 영양제 식품이자 약초입니다. 이 혈관 질환을 예방하여 이 혈관을 건강하게 해줍니다. 이 혈관을 깨끗하게 청소하여 혈액 속의 중성지방, 콜레스테롤을 조절하여 혈압을 낮춰줍니다. 혈액을 맑게 하여 혈액순환을 원활하게 해줍니다. 혈관염증을 일으키는 동맥경화증을 예방해줍니다.
고혈압, 당뇨병을 불러오는 신장의 기능을 강화해줍니다. 피가 탁해지고 텁텁해지면 혈압과 혈당이 높아집니다. 몸속의 독소, 노폐물, 작게 먹어 발생하는 나트륨을 이 소변으로 힘차게 배출해줍니다. 신장의 기능이 좋아져서 피를 맑게 하여 해독작용이 강합니다. 이 붓기도 완화해주고 몸속 염증 제거에 탁월하여 혈압과 혈당을 낮추어 줍니다. 그리고 안정시켜 주는 좋은 식품이자 약초입니다. 또한 혈액순환이 좋아져 수족 냉증 치료와 이 손발 저림 증상에도 큰 도움을 줍니다. 이 천연 자양 강장제이며 다이어트에도 좋습니다. 늘어나는 군살과 뱃살을 효과적으로 빠지게 합니다. 체지방 축적을 방지하여 체중 감량에 좋아 필요없이 뱃살 속에 붙어 빠지지 않는 내장지방을 빨리 연소시켜줍니다. 또한 뿌리만 살짝 말려 담금주로 담아 마시면 남성 발기력 강화에 큰 도움을 줍니다. 특히 노인들이 먹으면 발기력이 자연적으로 샘솟아 이 발기력 저하를 한방에 해소해 줍니다. 이 10년 먹은 묵은 이 체증도 싹 사라집니다. 이 체증이라면 교통체증인데 그 체증은 아닙니다. 이 소화 불량이라고도 하며 소화에 장애가 발생하여 나타납니다. 먹으면 속쓰리고 복부 팽만감이 빠르며 구역질 또는 상복부 통증, 트름이 자주 나서 잘 먹지를 못합니다. 장기간 위염을 앓거나 위식도로 위산이 역류하는 역류성 식도염에 나타나며 이 소수의 사람에게는 위궤양 증상으로도 나타납니다. 달래는 위장을 건강하게 하여 소화불량으로 인한 체증에 큰 효과를 봅니다. 이 먹는 방법은 서두에서 기술했으며 뿌리는 말려 이 팥뿌리처럼 달여 먹으면 좋습니다. 자, 오늘은 달래에 대해서 한번 알아보았습니다. 약초로 백세는 다음 영상으로 찾아뵙겠습니다. 감사합니다.